아, 와, 진짜 좋긴 하다. 아, 여기 진짜.
네.
아, 저기 언덕도 너무 이쁘고 반대편이 생각보다 약간 부산 같은 느낌도 드네요.
맞아요. 부산이랑.
찍으면서 약간 소개를 안 한 것 같아서 간단하게 소개 한 번만 해주시죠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러닝화 러버. <laughs> 아, 달리기를 좋아하는 정한길입니다.
<laughs> 아, one way.
원에이.
<laughs> 그래서 인스타 아이디가 one way죠.
<laughs> 네. 네, 원에이 제이비케이입니다.
원. 네. 아, 그래서 저도 인스타로 이제, 이제 디엠이나 뭐 이런 것도 주고 받았었고, 그리고 유튜브도 가끔씩 봐주시면서 댓글도 남겨주시는 게 있었어서. 그리고, 아, 진짜요?
저는 다 봤어요. <laughs> 가끔 보지 않습니다.
아, 다 봤나요?
댓글은 가끔 가는데 다 봤습니다.
<laughs> 아, 정말요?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창원에서는 어딜 많이 뛰시죠?
창원에서는 주 경기장이랑 보조 경기장에서 많이 뛰거나 아니면 시티런을 해야 되는데 여기 삼일오 해양 놀이공원이 생겨서 이제 여기서 많이 뛸 수 있어서 좋습니다.
네. 그쵸. 아, 아, 진짜. 근데 여기 너무 잘해놨네요. 아.
역시 신상이 좋죠.
<laughs> 그쵸, 그쵸.
<laughs> 저는 근데 약간 아쉬운 거는 조금만 더 길면 좋겠는데 너무 짧아요.
아, 아, 코스가
그냥 한번 딱 한 번 가는 게 오 킬로미터면 좋겠어요.
포장이 잘 되어 있어야지 뛰는 맛이 조금 더 있는 것 같은 느낌도 드는 편이에요.
포장이 잘 안 돼 있으면 또 잘못하면 또 삐끗해서 부상당하니까 잘 돼.
아, 아. <laughs> 그쵸, 그쵸. 여기서 돌아서 이제 다시 그쪽으로 끝까지 오, 오 점 몇 킬로.
네. 맞아요. 다시 끝까지 가면 한 오 점 몇 킬로? 네.
아, 그러게 조금 아쉽다.
좀 아쉬워요.
예, 거리가.
맞아요. 저는 이제 저는 어, 원래는 축구, 농구, 배구 이런 구기 종목을 좋아했어요.
어쩌다 시작하셨나요? 예,
이제 코로나 되면서 그걸 할 수가 없게 돼가지고 <clears throat> 혼자 이제 달리기 시작했거든요.
예. 그쵸, 그쵸. 예.
그게 이천이십 년 이월.
어,
이제 만 이 년 좀 넘었어요. 그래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어, 오 킬로미터 그때 달리기 시작하면서 아, 너무 좋아서 계속 달리기 했거든요.
예, 예. 아, 예.
달리기는 제 나름대로 명상이기도 하고 기도기도 하거든요.
아, 그죠.
그래서 이 달리는 것 자체가 그래서 되게 되게 매력이 있어서 꾸준히 달리게 됐던 것 같아요.
아,
저 책도 냈어요.
어, 네네네.
<laughs> 깨알 광고.
알죠, 알죠. <laughs> 저자십니다.
<laughs> 달려왔게 해줄 수 있는 말들.
<laughs>
근데 꼭 그런 것 같아요. 달리러 보면 나오기까지가 너무 힘든데 달리다 보면
맞아, 맞아. 그거는 모든 러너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, 진짜.
예, 맞아요.
아, 나오기가 너무 힘들어.
예, 막 너무 좋아.
근데 막상 나오면 아, 너무 좋아.
더 뛰고 싶어.
맞아, 맞아.
<laughs>
어, 오늘 컨디션 좋은데 더 뛰어도 되겠는데? 막 이런 생각도 들고.
맞아요, 맞아요. 그래요.
어, 딱 십 킬로미터.
어,
아, 어, 페이스 진짜 괜찮게 떴다.
맞죠?
여기까지.
여기까지.
아, 그래서 지금 페이스는 오사삼 페이스 정도 나오는데 대화하면서 뛰었기 때문에 아주 적절하게 뛰었지 않았나.
아, 맞아요. 맞습니다.
근데 이렇게 뛰면은 호흡이 좀 느는 것 같아요.
음. 어, 맞아요, 맞아요.
네, 말하면서 뛰니까 호흡이 계속 폐가 약간 기능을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약간 생각을 해보고는, 아, 그런 <laughs> 희망을.
어, 맞아요. 그런 희, 희망을 가져봅니다. <laughs> 희망을 가져봅니다.
아, 그래서 같이 뛸 때는 얘기하면서 뛰어라.
예.
<laughs> 천천히. 그래서 오늘 여기 삼일오 해양 놀이공원, 해양 놀이공원에서 이제 원웨이 정한길님과 같이 이제 열심히 뛰었습니다.
누리공원. 네.
아, 여기 너무 좋네요. 근데 진짜로 지금 사실 view가 그렇게 잘 보이진 않을 것 같지만 정말 정말 남다른 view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이렇게 산 같은 것도 있고 이제 시티도 보이고, 그리고 거기다 막 마창대교까지 이렇게 잘 보이는 이런 곳에서 이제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뛰었는데 덕분에 너무 너무 재밌게 뛰었어요, 진짜.
마창대교. <laughs> 아, 저도 너무 재밌었습니다.
아,
감사합니다. <laughs>
그러면 오늘은 한길님과 여기 공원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 뛰었고 이제 창원에서 오늘 하루 자고 아침에 뛰고 이제 또 진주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. 유아런 유캔 한번 해주시죠. 유아런 바이.
You cannot.
예. 아, 오늘 덕분에 너무 재밌었어요. 아.
재밌었습니다.